초이야, good morning. 새 남자가 자고 있군요. 아빠 배 위에 두 명 다. <laughs> 우리 초이의 그루밍 타임. 그르렁 그르렁. 우리 초이는 아침에 기분이가 가장 좋아요. 그래서 애교도 가장 많지요. <laughs> 오늘 하루도 축복합니다. <laughs>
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사랑이가 배앓이가 좀 있어서 유산균, 신생아 유산균 찾아보다가 어, 언니랑 이것을 추천해줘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. 일단 하루에 다섯 정 정도, 한 오 도 이상에서 온도를 두 개 정도는 유지가 있어서 저는 이 아침에 유산균을 딱 드리고 돼요. 이제 아셨던 분들도 추천드립니다. 애기 배정하기도 좋고 장에 면역력이 높아서 장 속에 좋은 균을 증식을 도와준대요. 그래서 이 바이오가이아 유산균은 배앓이하거나 목병이나 장염 이런 아이들한테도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좋다고 하더라고요. 확실히 이 기능적인 조용하고 안전한
여보, 우리 유모차 언제 보러 가?
여기도 유모차 있을걸?
코스트코는 없잖아.
아,
가격이 천백구십구 페소. 근데 칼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여 일곱 개가 들어가는 거야. 시저까지. 이 나무 저기까지. 괜찮다, 자기야. 그지?
사.
와우.
가격 괜찮아.
가격 대박.
가격이 진짜 싼 거야.
그러니까 나는 근데 브, 블랙보다 뭐 그레이야. 나 이, 이 컬러가 더 나은 것 같아.
색깔이 있어?
응. 여보 색맹이야?
똑같아 보이는, 똑같아 보이는데?
<laughs> 왼쪽은 블랙이고 저기 디피돼 있는 거는, 여기 있는 거는 약간 카키 브라운, 카키 그레이잖아. 카키 그레이. 이것도 뭐 할로윈? 고스트? 와, 한정판 반짝그릇 같은데 너무 귀여워서 이것도 사기로 했어요. 여보, 이거 한정판 고스트 반찬통 이것도 사자. 가격이 아주 착해. 세상에 마상에. <laughs> 아니, 오늘 코스, 코스트코에, 어? 나가, 나가, 저기, 애기 기저귀만 사러 왔다가, 김이랑 과자랑 소세지, 만두, 막, 도마 풀세트, 반찬통, 아이스크림, 두유 한 박스, 크랜베리. <laughs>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와, 칼 풀세트까지.
애기 기저귀 사러 왔다가 지갑 탈탈 털고 가는 양파 갈리는 기계.
하는 거야, 그래. 됐어?
으흠. 그 다음에 케첩 싫어.
마요네즈?
음.
음,
마요네즈랑 머스타드.
됐어. 됐지?
와우.
오, 너무 많이 했다.
와우.
됐어.
완벽해.
자,
그라시아스. 신물물입니다.
됐어?
오케이, 그라시아스. 거의 반 셀프 핫도그랑 이거 뭐라고? 치킨 컷?
베이크, 치킨빵.
음! 핫도그는 모두가 아는 그 맛. 맛이 아주 좋네. <laughs> 아니, 초이야. 너 또라이야? <laughs> 아니, 도대체 여기는 어떻게 올라간 거야? 아니, 아무리 집안을 뒤지고 뒤져도 없더만 어디 숨어있나 했더니 세상에. 어떻게 올라가서 세상에. 여기 꼭대기 어떻게 올라가 있는데? <laughs> 저기요. 아니, 아무리 뒤져도 없더니 어디 갔나 했더니 여...
고객님께서 받으실 V라인 마사지는 여기 사각 네모 얼굴 그리고 이중턱을 없애주는 V라인 스페셜 마사지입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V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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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라인. 다음 비타민 흡수, 비타민 흡수. 그 다음에 코, 이마 리프팅, 이마 리프팅, 핸들링, 관자놀이 마사지. 그 다음에 돌려깎기 마사지, 돌려깎기 마사지. 완성! 고객님, 브이아이피 마사지, V라인 마사지 끝났습니다. 가격은 삼백팔십오만 원이고요. 한숨 주무시고 현금 결제 부탁드려요.
어, 내가 지금 사 박 오 일 만에 햇빛을 보고 있는데 꼭 그렇게 정치 풍자를 해야겠어?
왜, 진짜. 왜?
날씨 죽이네. 이번 주말에도 이런데 여보. 홀리.
여기 사놨어? 뭐? 이게 하나에 만 원이야.
잠깐만, 나 바게트 빵 안 샀다. 바게트, 난 소프트한 바게트가 맛있더라. 소프트 바게트.
삼십 페소밖에 안 해? 도전해보지 뭐.
자기가 만들어줘? 끝!
왜 근데 우리가 이걸 못 먹지?
뭐?
짐이 많은 것 같다, 뭔가?
Let's go. 가자 이제. 여보 식사하세요. 그지?
떨어졌다.
우와, 이봐. 자기야, 닭이 엄청 큰 닭이야, 그지?
응.
자, 닭다리는 서방님 드세요. 음, 문어는 많이 삶을수록 연해지는 거예요.
치말이 다 오라.
근데 나랑 약간 비슷한 점이 있는 것 같아. <laughs> 오, 여보, 막걸리 너무 맛있다. 그지? 음, 난 막걸리가 좋더라. 난 닭이 다리가 두 개인 게 너무 감사해. 하나였으면 정말 빈정상했을 거야. 이 와따시만한. 자, 맛있게 드세요. 음, 닭이 실하네. 엄청 커. 그지? 큰 닭이야. 이거 맛있어, 맛없어?
맛있어.
얼마큼?
한 입만큼 딱 만큼.
닭가슴살, 왕, 문어,
이게 삼합이 아니잖아.
삼합이지. 맛있는 신김치, 라이트? 이게 삼합인 거야. 굵다고 터지게. 응. 음! 진심. 여보, 먹어봐. 내가 해줄게. 진짜 맛있어.
우리 애기 고구마 캐러 가요. 감자 캐러 가요. <laughs> 열이 나서, 우리 애기 지금 열이 나서 물, 물수건으로 머리 하고 있어요. 우리 애기 감자 캐러 가요. 고구마 캐러 가요. <laughs> 미열이 살짝 나서 여기 멕시코니까 알로에 캐러 가요. 선인장. <laughs> 오, 선인장이야, 맞아. 어구, 어구, 어구. 음.